그러니까 성균관대 김재희 교수는 그 우리나라 공자의 일인자입니다. 어제 들려드렸던 그 최진석 교수는 스마트폰 인문학의 일인자입니다. 특히 노자 장자에. 오늘은 나는 좋은 사람인가? 나는 좋은 사람인가? 인생 삼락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그 두 시에 두 시에 어제 그 전국을 삼 일 사 일째 돌아다니면서 삼 일 사 일째 돌아다니면서 어제 열두 시 넘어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출근 수당을 이만 오천 원씩을 그 지불을 그 사이트에 해놨습니다. 그래서 출근, 출금 신청을 하면 그 오늘은, 오늘은 그 어제 저- 저녁에 너무 늦게 했으니까 오늘은 출금 신청을 하시면 그 시간대별로 예배 시간을 제외한 시간에 오후에는 다 그 출금 신청에 대해서 그 승인을 하겠습니다. 죽은, 죽은 소리를 하지 말라. 어두운 생각이 어둠을 만든다. 이 세상에 제일 힘든 사람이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생각보다 이백 배 안 되는 것이 이간질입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소리, 이런 것들이 제일 이 세상에 무서운 소리입니다. 이, 이 세상에 제일 만들기 어려운 것, 우리가 팔기 어려운 물건 세 가지가 있고 영 번이 있습니다. 그 내자, 건강 기능성 식품이 제일 어렵습니다. 두 번째, 화장품이 어렵습니다. 첫 번째, 보험 상조가 어렵습니다. 왜? 보이지 않는 상품을 팔기 때문에. 그것보다 이백 배 어려운 것이 조직 만들기입니다. 조직 만들기. 왜? 이 조직이 안 만들어진다. 그 말은 조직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이 말은 내 이익이 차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아까 김재희 교수가 이야기한 것처럼 모든 사람은 천재입니다. 나보다. 나를 보는 눈은 천재입니다.
저는 이 솔루션을 시작하면서 정말 멋있는 일을 겪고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미 엎었습니다. 저는. 그 인생 삼락, 공자의 인생 삼락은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이것이 공자 첫 줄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공자가 이야기한 두 번째는 유붕이 자원방래면 불력 라코아. 멀리서 멀리서 친구가 찾아오니, 멀리서 파트너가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근데 옛날 공자 시대의 삶과 지금 시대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모든 것이 공개되기 때문에, 공개되기 때문에 이 스마트폰 때문에 인간, 깊은 인간, 실제로 깊은 관계보다 옅은 관계가 중요합니다. 옅은 관계다 하더라도 파트너를 이삿짐으로 생각하고 거짓말 치는 리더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단계 방판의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사람의 문제입니다. 장자가 이야기했다 그 말이에요. 자유론에서. 백성은 목매하니 속임수로 다스리라. 백성은 목매합니다. 제일 목매한 사람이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세 번째, 인, 부지, 불온, 불역, 군자라. 남의 잘못을 지적하지 않고 살아가면 또한 군자가 아닌가. 성철 스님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소중하지 않는 것에 미쳐 칼날 위에서 춤을 추듯 하다. 소중한 거, 내가 뭐, 뭐단지 모르고 칼날 위에서 춤추는 이 현대인들에 대한 경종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뭐단지 모르고 다단계 두 번 했다고 다단계 한다고 하고 동그라미 두 개 쳐놓고 그 사람들을 속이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 그 말이에요. 기적의 일 초 습관, 원하는 삶으로 변화시키는 미라클 기적의 솔루션.
이 책 읽기 전에 이 밑에 있는 단순하고 사소하고 확실하게 내 인생을 바꾸는 것은 내가 부도났을 때는 한 가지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그리고 내가 백 명을 가장 쉽게 해놓고 나서 출발해도 된다. 그 말이에요. 부자는, 부자는 모든 조건을 갖춰놓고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 놓고 싸우고, 가난한 자는 출발해놓고 성공하려고 싸우는 겁니다. 다단계 방판 쉬운 것 아닙니다. 쉽게 돈 벌어준 시스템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해서 결혼한, 여러분이 사랑해서 낳은 자식이 여러분 마음대로 되냐 그 말이에요. 학교 다닐 때 전교 일 등만 했냐 그 말이에요. 아니에요. 절대 내, 내 시스템을, 내 시스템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이걸 고민해야 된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사는 게 편안해지고, 나를 아껴주는 사람을 만나야 마음이 따뜻해지고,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자존감이 생기게 되고, 나를 믿어주는 사람을 만나야 삶이 가치가 있게 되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인생이 행복해집니다. 어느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정말 이기적인 이야기. 넷에서 성공하는 방법은 이 앞 왼쪽에 있는 이 줄은 의미가 없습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남을 이해해주고 남을 아껴주고 남을 인정해주고 남을 믿어주고 남을 <laughs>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이 내가 되면 넷에서 무조건 성공합니다. 넷의 출발을 천구백오십구 년 브레이크 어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Break away. Break 깨져서 어웨이 튀어져 나가야 된다. 독립시키는 겁니다. 자식 키우기하고 똑같습니다. 독립시키지 않고 꽉 혼자 쥐고 주물럭주물럭 해가는 그런 사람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독립은, 독립은 언제, 언제 하는 게 제일 좋냐?
아이 키울 때는 유대는, 유대는 유대의 교육 철학, 천재교육, 천재아이 낳는 법을 잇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천재아이가 아무리 이뻐도 엄마 손에서 놀아나는 것이 아니라 십삼 세 되면 성인식을 하고, 유대는 결혼식보다 이백 배 중요한 것이 성인식입니다. 십삼 세에 독립식입니다. 자발적으로. 결혼할 때 식구들이, 형제들이 백만 원, 이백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걷어가지고 독립시키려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것도 결혼, 결혼을 늦게 해서 안 하잖아요. 유대의 시스템은 십삼 세 되면 부모하고 돈을 단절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이 모든 주식 차트 이런 것에 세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트도 남남이 내 파트너를 어떻게 빨리 독립시킬 것이냐. 그것은 쉬우면 쉬울수록 좋습니다. 요기베라, 요기베라에, 요기베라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존버 정신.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이 가고 있습니다. 이 겨울이 가면 저 봄이 옵니다. 꼭 올 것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저녁이, 저녁 눈을 감고 나면 그 천재들은 슬픔에 이 어둠이 휩싸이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눈 감고 있다가 내일 눈 안 뜨면 어떻게 되지? 나이 먹으면 이런 생각도 합니다. 특히 중병에 걸렸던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전국을 순회하고 와서 다음 주는, 다음 주는 그 경상도 창원부터 시작해서 한번 돌 계획입니다. 근데 옛날에는 제가 뱅글뱅글 하루에 얼마나 열심히 일했냐면 오늘 강주에서, 강-, 서울에서 광주 내려가서 일하고 점심 먹고 그 차 안 가지고 택시 타고 육십만 원 주고 백만 원 주고 돈 많이 벌 때는 부산 가서 미팅하고 또 서울에 미팅하고 있다 그러니까 케이티엑스 없었을 때 또 목숨 걸고 백오십, 백칠십 밟아가면서 달렸던 삼십 년 전, 이십오 년 전이 생각납니다. 근데 그것이 열심이었냐? 지금 생각하니까 모질한 짓거리였더라고 말이에요. 전국을 저는 안 돌 생각입니다.
내년에는 곡산역에 곡산역, 일산 곡산, 일산 곡산이 오기 얼마나 좋냐면 그 서울역에, 서울역에서, 서울역에서 그, 그리고 특히 행신역까지 오는 그 케이티엑스가 있습니다. 행신역에서 정거장, 세 정거장입니다. 그게 창고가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창고, 지하 창고에서 시작했다고 하니까 저는 창고 백오십 평짜리에 그 어떤 기획해야 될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리 간 겁니다. 오 년 뒤에는 교육, 거기 오 년간 거기에 있으면 저한테 일억을 준다고 국가에서 사인을 해놓은 것이 있어가지고 그리 가는 겁니다. 여기에 어떤 분들은 야, 이 새끼야, 회사는 강남에서 차려, 강남에서 차리면 회사가 망할 수 있는 이유를 가지고 가는 겁니다. 저희는 절대 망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당분간은, 당분간은 회사 서버비 오십만 원 빼놓고는 지불할 돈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선릉에 있으면 좋은 사무실은 삼천만 원 이렇게 들어가니까 하루에 백만 원씩 까먹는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그것으로 시스템 개발하고 공부하고 우리가 같이 사는 그런 것에 집중해야 되겠다. 저희 티에스 조조 솔루션은 일 번 철학이 통큰 마케팅입니다. 통큰 마케팅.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이 통큰 마케팅에서 중요한 건 이 세상에 제일 중요한 것은 가격이다. 근데 그 가격에 한 가지만 문제점을 해결하면 가성비라는 싼 게 비지떡이다. 이 말만 해결하면 그것이 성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우리는 여기에서 쿠팡처럼이라는 단어를 가져왔습니다. 마케팅 두 번째 철학은 돈 많이 주고 오래 가면 대박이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짜리 하지 마라는 저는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돈, 여러분 거 돈을 여러분 마음대로 못 쓰면 그건 불법이죠. 여러분 마케팅 두 개, 세 개 할 자신 있으면 열심히 해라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돈이 있을 때 돈이 돈을 벌어야지 그 수당 많이 주는 거 얼마나 많아요. 쉽게 말해서 하루에 삼백 개씩 챙겨라니까 그 여러 가지 하면 돈을 많이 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그런 여유가 아직도 살아 계시다면 열심히 해가지고 돈 많이 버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여기에, 여기에 시스템의 코드는 절대 막지 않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시스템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근수당 방식을 바꾸겠다. 일, 조건을, 출근수당 조건을 일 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십 점, 이십 점 된 사람 입장에서는 사람을 교육시키지 않고 마지막 날 동그라미 일곱 개만 쳐놓으면, 여섯 개만 쳐놓으면, 어떤 사람은 여섯 명 육만 원을 내놓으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지불하는 이런 일은 엔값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엔값을 이천, 이만 오천 원으로 정해가지고 여러분 점수에 배당을 한 겁니다. 세 번째 기조는 이쁘고 돈 많은 사람이 곁에 있으면 이것이 천국이 아닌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제가 그 전라도에 있는, 아, 광주에 있는 그 촌놈들만 다니는 대학에 다녔어요. 근데 거기 촌놈대학교는 이쁜 여자가 없어가지고 애국에 있는 정말 이쁜 여자를 제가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여자에 대해서 도를 튼 사건이 뭐냐면 내가 그 여자를 아무리 좋아해도 지금도 모르더라는 거예요. 브룩 실즈라는 좋은. 근데 제가 돈만 있었으면, 영어를 잘했으면 미국 가서 그 누나를 만나러 갔을 건데 그 영어를 못해가지고. 근데 그 여자는 내가 좋아한지 아직도 모른다고 하더라고. 우리 그래서 우리가 정보의 은행을 만들자 해서 저는 이 시스템을 시작했어요. 이, 이천 년, 이천 년 제가 다단계사를 차려봤어요. 도도 아이엔씨라고. 넓은 장자의 노자의 도자 두 개를 가지고, 도자는 길도자일 수 있고 길도자, 길도자일 수 있고 내 길을 보여준다 그 말이에요. 도자 두 개를 도도 아이엔씨 이렇게 회사를 만들었어요. 도자는 넓을 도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높고 넓은 세상의 정보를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정확하게 전달하자. 정보는 빠르기가 중요하지 않고 해석 영역이 중요합니다. 모든 정보는 나한테 돈이 된다고 다가옵니다. 저는 이 솔루션이 빨리 바닥에서 돈이 된다고 이야기한 적 없습니다. 여러분 쉽게 돈 벌어준 솔루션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시스템에, 시스템의 이해도를 가지지 않고 돈 벌려고 한 것이 불법입니다.
우리가 영어에 be, better half 이런 하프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better half. 이걸 배우자라고 합니다. 좋은 반쪽. 근데 우리나라 말에는 반대말이 뭐냐면 better, better half가 남편 이렇게 이야기해요. 남의 편 이렇게 해석해버리잖아. 이게 우리말과 우리말과 영어는, 영어는 꾀를 같이 한 것 같으나 이런 다른 말 다 있다고 말이에요. 내 편이야, 남편이야, 네가. 예를 들어서 부부싸움 할 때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가장 좋은 반쪽, 이것을 우리는 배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영어로 배우자를 베러 하프라고 한다. 나는 좋은 배우자인가? 다시 태어나면 나는 결혼을 지금 남자와 지금 여자와 하고 싶다. 이렇게 여쭤봤을 때, 여쭤봤을 때 남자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남자들은 불법입니다. 여자한테 물어보니까 결혼 안 한다가 아니라 차라리 다음에 태어날 때는 서로 태어나겠다. 너하고 사느니. 이런 여자가 구십 퍼센트랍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여기 남자분들 별로 없지만 그 나는 그에게 진짜 좋은 배우자인가 이런 생각을 하고 오늘은 그 옆에 있는 나무 편인지 내 편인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과 그 뜨거운 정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말입니다. 그리고 나는 좋은 파트너인가? 나는 백성이, 백성은 목매하니 속임수로 다스리라. 그리고 내 이익만 추구하는. 그런데 이 스마트폰 시대하에서는 이 세상이 제일 무서운 것이 뭐냐면 내 마음을 다 알고 있다. 모든 사람은 아이큐가 백삼십이라고 가정했을 때 자기를 보는 눈은 십삼입니다. 남을 보는 눈은 일억 삼천입니다. 모든 사람은 천재인데 그걸 속이려고 하냐, 잘난 척하냐. 공동구매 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지금은 make money, 돈을 만드는 시대입니다. 돈을 만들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은행에 넣어놨자 안 된다.
우리는 공동구매 대리점 백 퍼센트, 시스템은 백 퍼센트. 여기서 중요한 것은 대리점이 주-, 공동구매로 우리는 출발해서 대리점이 되고, 내가 대리점을 만들면 그 사람이 벌어간 것에 백 퍼센트다. 그래서 직대를 통해서 하루에 대리점 한 명씩 만들게 하고 백 일이 지나면 내 역사가 끝나는 거예요. 그 중에서 나같이 할 사람 여섯 명 찾아내면 영원히 끝난다. 그래서 나와 너의 끊임없는 대화, 이것이 네트입니다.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만남이라면 네트는 나와 너의 끊임없는 소통이다. 우리가 화폐 발행 차익, 세뇨리지라는 단어가, 단어가 저는 대학을 졸업할 때 이 화폐 발행 차익, 이 네자 가지고 졸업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돈의, 돈의 가치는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돈의 가치는. 왜? 국가에서가 돈을 무한대로 찍어내니까. 그러면 코인을 만드는 자 망하지 않는다. 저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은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나님이 만든 코인 엘 센트, 엘, 엘로힘, 센트, 센, 센터 아니면 century 할 때 백, 그리고 T, 십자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믿으면, 무언가 믿으면, 믿고 백 명을 하면 그 십자가의 교통을 하면 니들이 인생이 바뀔 것이다. 이렇게 하고 엘센트라는 것을 제가 오 년간 유튜브에, 유튜브에 이십이 세기 연구소에 동영상을 올려놨어요. 화폐 발행차익, 돈을 찍어내는 자 망하지 않는다. 국가는 신사임당을 찍어내고, 기업은, 기업은 주식을 찍어내고, 개인은 토큰을 찍어낸다. 토큰을 찍어낼 생각은 못하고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어떤 코인이 좋아해가지고 채굴하고 이런 아름다운 짓을 하고 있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제일 여러분들이 창업하는 방법만 알면 누구든지 돈 벌 수 있습니다. 저희 시스템은 선공 후사입니다. 성공 후사. 다시 말해서 위에 있는 한자에 선공후사, 공적인 것을 먼저 생각하고 사익을 늦게 생각하라가 아니라 먼저, 먼저 그리고 마케팅, 마케팅은 다음입니다. 유저를 먼저로 놓고 모든 이십일 세기 마케팅은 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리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지 사 점 구오로 쓰게 해줄게. 그것보다 더 이백 배 빨라진 마케팅이 지금 연초 마케팅입니다. 향백초. 여기 안에 있는 사람들은 불, 막 불만적인 사람 많습니다. 이걸 보여주면 제가 그 유튜브에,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어항시간. 불법인지 어떻게 하라고. 자기가 하나님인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한다 그 말이에요. 삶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가 어찌됐건 간에 당신이 잘 지내는 겁니다. 별로 걱정 없는 아이처럼 잘 지내고 웃으면서 재미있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밥을, 우리가 황미밥을 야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쌀, 돈, 쌀이 돈이 되겠냐. 저는 쌀이 돈이 돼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백미를 일본이 보급했습니다. 우유를 미국이 보급했습니다. 이, 여기에는 거대한 제국주의의 그 문화정책이 들어있다 그 말이에요. 이걸 바꾸고자 하는 거예요. 티에스 조조는 모든 전사 중 가장 강한 전사는 이 두 가지를 가져야 된다. 시간과 인내. 우리는 백 명의 대리점을 내가 만들면 그 사람을 바꿔서 그 사람이 스스로 하게 만들면 세상이 바뀔 것이다. 레프 톨스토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바꿔갔으면 좋겠다. 여기 그 행복은행이 이걸 올려놨어요.
这个小鱼也不知道死了还是半死不活啊，放点菊花 看看怎么样？
쉽게 말해서. 이걸 보고 딱 두 가지입니다. 니들 못 믿으니까 내가 어항에다가 이걸 넣어가지고 내가 실험해볼게. 그래 안 오고 너 총으로 쏴볼까? 이런 사람들은 진짜 성공자가 됩니다.
哦，有点活了耶！
내 눈으로 이걸 확인해야 됩니다. 믿어, 믿어 안 믿어가 중요합니다.
太神 奇了吧！
这你别说，真有能量。
哎呦，太
제가 집에
哇塞，它居然活了
神奇了吧！
어항에다가,
吗？
真的。
어항에다 오늘 제가 넣는 것을 실험을 보여서 내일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这个小鱼也不知道死了还是半死不活啊，放点菊花看看怎么样。
여기, 여기, 여기에 대리점 관리라고, 대리점 관리라고 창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대리점 관리에 내일부터 대리점 오백 명을 지역장을 뽑겠다. 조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대리점에게는 파격적인, 내가 대리점이 된 사람은 대리점 관리창에 본사하고 직접 계약을 하겠다. 주민등록, 주민등록 등본을, 등본을 첨부해야 됩니다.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됩니다. 우리가 제품 어떤 제품도 안 해도 됩니다. 나는 쌀만 할 거야, 피지만 할 거야. 그것은 여러분 마음이고, 대리점 관리 일 대일 창에, 일 대일 창에 여러분들이 등본과, 등본과 이름과 지역을 적어주시면 본사 주주로 임명을 하겠습니다. 딱 오백 명까지만 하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내야 됩니다. 전화번, 본인의 직접 전화번호가 있어야 된다. 아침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